골프 이야기를 하다 보면 뭐 안 중요한 게 없겠죠. 자, 앞에는 제가 이 스윙 동작이 중요하다. 스윙으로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. 아, 실제로 우리가 스윙 동작으로 공을 치기는 상당히 자, 어려운데요. 이 스윙을 도와주는 또 하나의 역할이 뭐냐면 이제 코킹이라는 건데, 코킹은 이 백스윙 할 때 이, 이 팔과 클럽이 이렇게 엘자처럼 이 각을 만들어지죠. 자, 치고 나면 다시 또 recocking이 돼 가지고 자, 여기서 이 동작을 만듭니다. 그래서 코킹은 자, 공을 치고 나면 이렇게 손 동작이 있어야 되고, 백스윙 할 때는 이렇게 스윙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코킹이라는 동작이 일어나면 내가 할 수 있는 골프 스윙의 고유의 원, 자, 이 고유의 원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코킹을 하게 되면 임팩트 때 거의 이런 느낌이죠. 클럽이 손 중앙에 있으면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손에 이 헤드가 가장 잘 떨어지려면은 지금 이 클럽을 쥐고 있는 손이 가만히 있는 이 자리죠. 만약 여러분들 이걸 이렇게 가면은 헤드 속도는 더 증가하지 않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데도 우리는 공을 치면은 이렇게 하려는 사람들이 많죠. 자, 이렇게 하는 사람 대부분은 코킹을 하지 않았거나 코킹을 해도 손목으로 의도적으로 꺾어서 이 손으로 이 클럽을 이 컨트롤 하는 경우에 이제 생기는데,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떨어뜨리면 자, 이렇게 되죠. 자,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무릎을 반동을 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런 동작이 일어나죠. 이런 동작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손을 이렇게 내보는 동작이 아니고 이 무릎의 반동 동작과 이 코킹이 사실은 결합을 합니다. 자, 이런 이 동작에 결합을 하면 이 속도가 일어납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이 코킹과 recocking은 어, 골프에서 파워를 늘리고 그리고 또 스윙을 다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이 양념과 같은 동작이죠. 코킹을 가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좀 한번 정리를 해보면, 코킹은 일단 되려면은 이 회전 동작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. 결국은 이 회전 속에 코킹도 같이 녹아 있는 동작이다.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어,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 코킹으로 만약 코킹을 하지 않고 치면은 좀 스윙이 이렇게 깁니다. 그죠? 이렇게. 이렇게 이 스윙이 길어요. 자, 이런 느낌의 어떤 스윙이 많이 나오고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갑니다. 그죠? 코킹을 좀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스윙이 좀 간결해집니다. 그죠? 자, 스윙이, 스윙이 아주 간결해져요. 그죠? 지금 제가 힘을 쓰지 않고 그냥 공을 치는 어, 모양만 가졌는데, 아, 자, 이 동작을 할 때는 손목으로 친다는 느낌보다는 몸이 도는 느낌이, 도는 느낌이 클럽을 이렇게 다운시키고 이렇게 움직이는 이 폭발적인 힘을 가하는 역할을 주게 됩니다. 그죠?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코킹 동작을 좀 더 효과적으로 쓰고 비거리를 늘리, 늘리거나 스윙 속도에 좀 전달을 하려고 하면 이 회전의 무릎 반동을 조금 이용을 하면 어, 저절로 이 코킹 동작이 아주 강한 속도로 다시 recocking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.
코킹을 여러분들이 어, 이 딥다에서 배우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, 배울 수 있습니다. 자, 코킹이라고 하는 동작은 단순히 팔로 클럽을 꺾는 동작이 아니고 이 또한 이 회전에 의해서 저절로 만들어지는 동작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처음에 이 딥다에서 자, 이 회전 딥다하고 아까 우리가 이렇게 하면 회전되지 않습니까? 몸하고. 자, 이 느낌대로 클럽을 처음에 이렇게 손을 쥐고, 자, 이렇게, 그래서 오른손을 쥐고, 자, 이런 모양으로 회전을 하면 되겠죠. 자, 이런 이 코킹을 통해서 다시 recocking 할 때는 자, 이 마찬가지입니다. 그죠? 처음에는 자, 이 느낌대로 코킹을 하고, 자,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딥다를 돌려야 됩니다. 이렇게, 그죠? 자, 딥다를 돌리면서 오른 팔꿈치를 잡고 이 동작이 좀 익숙해지면 이제 백스윙은 자, 이 동작에서 손만 오른 왼쪽 팔뚝을 잡고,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골프가 뭐냐면 이렇게 가면서 팔만 따로 이렇게 지나가는 골프, 팔이 이게 떨어지면은 몸통을 회전을 할 수가 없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팔뚝을 가지고 계속 이 도는 속에 골반도 몸통도 이 도는 속에서 이 동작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제일 잘못하는 게 팔로 서로를 이렇게 팔로 이렇게 빼는 동작, 이런 동작은 자, 몸통도 안 돌고 팔만 가면 계속 손만 스윙을 만들겠죠. 그러면 헤드가 이렇게 닫히지를 않습니다. 닫히지도 않고 다시 recocking이 안 되기 때문에 공은 슬라이스가 나고 체중은 계속 오른발에 남아있고 이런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이 코킹 잘 배워야 됩니다. 그죠? 일단 백스윙 때 코킹하고 임팩트 후에 다시 recocking이 이루어지는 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코킹 할 때는 연습할 때는 조금 더 몸 앞에서 이렇게 약간 의도적으로 손목의 움직임을 조금 이렇게 자신 있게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코킹을 가지고 약간 다운스윙 때 파워를 내려고 하면, 자, 이렇게 지나가는 동작이 아니고, 자, 이런 느낌이죠. 임팩트 지점에서 이게 약간 올라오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 아까도 보면 이런 느낌이죠. 이 헤드의 속도를 하려면 이렇게 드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자, 아까 우리가 연습한 이 동작 있죠. 이 동작. 자, 골반의 예, 힙 턴이, 골반의 턴이 이 무릎 작용을 해서 이 점프하는 어, 이, 이 턴, 파워 턴이라고 제가 정했는데, 이 파워 턴, 파워 hip turn 동작하고 이제 아까 자, 이 동작을 이 동작을 결합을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약간 자, 백스윙은 약간 앉는 느낌을 주고요. 딥다를 통해서 이때 골반이 약간 주저앉는 느낌을 주고, 다운스윙 할 때는 아까 골반 hip turn 이 동작이죠. 이 동작을 살려서 그러니까 최대 속도까지 올렸을 때 이 코킹 동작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최대 속도까지 올렸을 때 힘이 점점 더 계속 빠지면 이 코킹이 이제 활용이 되는 거죠. 그죠? 힘을, 근데 이 단계가 이제 완, 완성되지 않았을 때는 힘을 뺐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데, 좀 세게 하려고 하면 더 헤드가 움직이지 않고 손에 힘이 꽉 들어가게 돼 있어, 처음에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세게 치지 말고 이게 이 손에 힘이 빠진 상태에서 이 느낌이 일어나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. 그죠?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세게 치려고 하면은 이 코킹 느낌을 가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스윙을 할 때도 처음에는 최대한 부드럽게 해서 힘이 완전히 뺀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힘을 처음 빼고 연습을 해보고요. 스윙도 크게 하는 것보다는 좀 작은 스윙에서 이런 연습을 하고, 이런 연습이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지고 나면 그때는 이제 속도를 조금씩 올려보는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조금 속도를 올렸을 때 코킹 동작이 자연스럽고 내려올 때도 힘이 안 들어가고 이제 코킹이 거의 완성 단계에 이릅니다. 그죠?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뭐 엄청난 시간이 좀 걸립니다. 그래서 처음에 아마추어들은 세게 치려고 할 때 여러분들 회전은 점점 더 제한이 일어나기 때문에 세게 치지 말고 내가 연습한 회전 범위 내에서 좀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힘을 쓰지 않고 공을 치려고 하는 것 더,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지 않은가, 자, 이런 생각을 합니다.